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팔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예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서 사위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서 사위고 각종 푸른 풀도 타서 사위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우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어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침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드린 기도와 정성은 반드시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여러분에게도 영육간의 축복으로 임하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시므로 여러분이 영으로 드린 것만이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 소리만을 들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올리는 여러분의 마음의 향을 받으시지요. 물론 마음의 향이 아름답게 담긴 기도는 육적으로도 들을 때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는 천사들이 여러분의 기도에 담긴 마음의 향을 받아 올리게 되지요.
이는 찬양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릴 때도 중요한 것은 물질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과 정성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물질의 많고 적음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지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이 이 땅에서 심고 행하는 모든 것은 결국 마음의 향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 날에는 이 땅에서 경작받는 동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향을 종합하여 결산하게 되지요. 그에 따라 주어지는 상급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바로 영적인 충성을 하라는 것입니다. 단지 겉으로 보이는 행함으로만 쌓은 것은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서 상급으로 받을 것이 없지요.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와 고백 하나하나는 모두가 그대로 기록되어 간직됩니다. 기도를 통해 응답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내용도 모두 기록되어 남아 있지요. 이러한 것들 역시 마지막 날에 심판의 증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땅에서 행한 행동뿐만 아니라 말과 생각 하나까지라도 결코 헛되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상급 심판의 증거가 될 수 있고 반대로 형벌을 위한 심판의 증거가 될 수도 있지요. 여러분은 늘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이 되는 기도와 입술의 말과 행함만을 올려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쌓여진 모든 향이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상급으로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본문 오 절에 보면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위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향로는 앞서 성도들의 기도를 받아가는 향로와는 전혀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천사가 재앙을 담아오는 향로이지요. 이제 본격적인 칠 년 환란의 재앙이 시작되는데 이러한 과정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일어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일일이 재앙을 명하시거나 직접 관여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칠 년 환란의 재앙을 주관하는 천사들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움직이게 됩니다. 또한 칠 년 환란 동안 이 세상을 온통 주관하는 루시퍼와 악한 영들까지도 결국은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천사들이 단위의 불을 향로에 담아다가 땅에 쏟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받아 재앙들을 이 땅에 내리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불은 곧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며 이러한 불이 땅에 쏟아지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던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천사가 나팔을 불 때마다 이 땅에 펼쳐지는 재앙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칠 절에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지며 땅의 삼분의 일이 타서 사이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서 사이고 각종 푸른 풀도 타서 사이더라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전쟁에서 핵폭탄이 등장합니다. 핵폭탄의 종류에는 원자폭탄, 수소폭탄, 중성자탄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핵폭탄이 터지게 되면 그 지역은 버섯구름 모양의 기둥이 생깁니다. 폭발과 함께 상승한 수증기와 핵물질 등이 찬 공기와 만나면서 우박이 되어 떨어지지요. 핵물질에 오염된 먼지들은 바람에 날리면서 주변을 온통 뒤덮게 됩니다. 바로 이천여 년 전에 환상을 통해 이러한 핵폭발 장면을 보았던 사도 요한은 그것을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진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전투기나 대포 등에서 발사된 총알과 포탄, 미사일 등도 어두울 때 보면 붉은색으로 보이지요. 이러한 것들이 하늘로부터 소나기처럼 쏟아져 내리는 모습도 피 섞인 우박같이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 설명이 되겠지만 오늘 본문의 상황은 세계의 열강들이 서로 얽히고 설키면서 마침내 핵무기까지 사용하게 되는 단계입니다. 한 나라가 적국을 핵무기로 공격하면 적국도 맞대응하여 핵무기를 쏘게 되지요. 이로 인해 땅의 삼분의 일, 수목의 삼분의 일이 불타버리게 됩니다. 전 세계의 삼분의 일이 화재로 불타고 있다고만 해도 이는 상상할 수 없는 재앙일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산불이나 대형 화재가 아니라 핵폭발에 의한 화재이기 때문에 그 참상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화재로 인한 고, 고통뿐만 아니라 방사능 물질의 오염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과 생물들이 죽어가지요. 하늘의 한 줄기 빛조차 보이지 않는 암흑과 한 방울의 물조차 구할 수 없는 상황 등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전개됩니다. 지구의 삼분의 일이 폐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겨우 첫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 이 땅에 펼쳐지는 현상일 뿐이지요. 둘째, 셋째, 넷째가 이처럼 계속해서 나팔이 울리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첫째 나팔이 울린 후에 그 다음으로 둘째 나팔이 울리고 그 다음 셋째 나팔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오늘 본문의 사건들이 꼭 시간 순으로 기록된 것은 아니라는 말이지요.
첫째 나팔이 울리면서 핵무기가 사용되고 그로 인해 지구의 삼분의 일이 황폐되는데 이때 바다도 예외는 아닙니다. 본문 팔 절 구 절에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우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어지더라 했지요. 여기서 불붙는 산과 같은 것이란 바로 날아가는 미사일이나 로켓탄, 로켓탄을 말합니다. 앞은 뼈 쪽에서 산같이 생겼고 뒤쪽에서는 불이 품어져 나오죠. 로켓탄이나 미사일든 날아가면 뒤에서는 불이 품어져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죠. 사도 요한은 이것을 보면서 불 붙는 산과 같다 표현한 것이고요. 이렇게 발사된 미사일이나 로켓탄은 목표물을 맞추어 폭발하기도 하지만 날아가는 중간에 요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상대 쪽에서 발사한 미사일이나 로켓탄과 중간에서 충돌하는 것이죠. 요즘 이미 이러한 기술이 나와 있습니다. 적의 미사일이 목표 지점에 도착하기 전에 이쪽에서도 미사일을 발사하여 중간에서 정확히 맞춰 떨어뜨리는 것이지요. 이때 많은 경우 바다 위에서 맞춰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간에 바다 위에서 폭발하게 되는 미사일이나 로켓탄에 핵물질이나 생화학 무기가 실려 있다면 그것은 고스란히 바다로 떨어지게 되지요. 바로 이러한 경우들로 인해 바다 역시 엄청난 피해를 보는 것입니다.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어진다 했는데 그렇다면 이 배들로부터 흘러나온 기름과 각종 오염 물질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로 인해 바다는 마치 피빛과 같이 됩니다. 그러면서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의 삼분의 일이 죽게 되는 상상할 수 없는 재앙이 임하는 것이고요. 다음으로 셋째 나팔의 소리가 들립니다. 십 절 십일 절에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샘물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쑥을 이렇게 씹어 보시면은 아주 쓰지요. 쑥 쓰지요. 전쟁이 점차 극심해지면 이제는 더 이상 앞뒤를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이 전쟁에서 지게 되면 모든 것이 끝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불리한 상황이 되면 최후의 방법까지도 동원하게 되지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생화학 무기입니다. 그것도 너무나 치명적이기 때문에 국제협약 등에 의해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시킨 생화학 무기들까지 사용하지요.
이러한 생화학 무기들을 담은 미사일이 하늘을 날아가는 것을 보면서 사도 요한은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라 표현했습니다. 예, 미사일이 날아와 땅에 꽂힐 때를 보면 꼬리 부분에서 나오는 불꽃이 마치 횃불처럼 보일 수가 있지요. 이처럼 생화학 무기를 실은 미사일이 강들과 샘물 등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더 이상 마실 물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또 댐에 폭탄이 이제 큰 이러한 미사일이 떨어지면 그 참 댐이 무너질 것이고, 그로 인해 참 또 물에 잠겨 죽는, 없어지는 마을들이 얼마나 많이 생기겠습니까? 재앙에 재앙에 꼬리를 물고 막 이어지는 거지요. 그럼에도 극심한 갈증을 못 이긴 사람들은 오염된 물인 것을 알면서도 마시게 되고 결국 고통 가운데 죽어갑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물은 곧 생명이지요. 그런데 온 땅의 물의 삼분의 일이 이처럼 오염되어 버렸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겠습니까? 이렇게 이 땅에서는 너무나 끔찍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을 때 천사가 넷째 나팔을 붑니다. 십이 절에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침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니라 했습니다. 지구의 땅과 바다의 물 등 모든 것을 삼분의 일이나 파괴될 만큼 이때의 전쟁은 참으로 엄청납니다. 핵폭탄과 생화학 무기 등을 비롯하여 얼마나 많은 폭탄들이 터졌겠습니까? 이로 인해 대기는 오염되고 오염물질들로 인해 두터운 안개가 낀 것과 같은 상황이 됩니다. 낮에도 햇빛을 볼 수 없는 곳이 많고 본다 해도 너무나 희미하지요. 이러니 밤에 달이나 별을 보기는 더욱 어렵게 됩니다. 이런 현상들이 하루 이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달, 두 달 그 이상이 되고 심한 곳은 일 년 이상이 될 수도 있지요. 이처럼 끝을 알 수 없는 재앙을 피해 그나마 살아남은 사람들은 살 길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떠난 지역은 생명 있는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죽음의 땅들이 되고 마는 것이지요. 사람과 짐승들은 물론이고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살 수 없는 폐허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상황들이 여러분의 머리로 상상이 되십니까?
요즘에는 세상의 종말을 주제로 한 영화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한 것을 참고하면 칠 년 환란의 상황들이 어느 정도 상상이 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칠 년 환란은 영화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그냥 편안히 앉아서 팝콘을 먹으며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영화 같은 일이 아니지요. 막상 그 상황 가운데 떨어지게 되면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살아남을 수 있는 가능성을 기대하기란 결코 쉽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영화 속의 주인공은 주인공이니까 살아남을 가능성이 좀 보이지만 여러분이 현실에 이런 게 부닥친다면 살아남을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 이 말이에요. 영화에서 주인공은 어떤 열악한 환경에도 살아남죠. 죽어버리면 영화가 끝나버리니까. 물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있지요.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 같지 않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믿는 사람들을 색출하여 주를 부인하게 하려는 핍박과 고문까지 더해집니다. 그러니 입에서 차라리 죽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고백들이 절로 나오게 되지요. 여러분 입술에 말 항상 참 주의해서 해야 됩니다. 아까 어떤 권사님이 회개하러 오셨는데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 집안에 재앙이 자꾸 임하고 이런저런 일을 이제 당하니까 하나님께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세요 오라고까지 했다고 그래요. 또 쓰면서까지 했다고 그러던가요. 그러면 나를 지옥으로 보내주세요인데, 그러니까 계속 환난이나 재앙이 임하죠. 왜? 믿음 자체가 없는 고백 아닙니까? 믿음이 조금만 있다고 해도 그런 고백은 나올 수 없잖아요. 결코 그런 무서운 여러분 입술의 말이 나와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면 계속 연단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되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지어낸 이야기도 아니고 아주 오랜 후에 일어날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는 여러분 자신이 선택할 몫이지요. 저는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중에는 단 한 사람도 훗날 이 일을 당하여 후회하는 분이 결코 없기를 바랍니다. 바로 지금 시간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녕 칠 년 환란과는 절대 상관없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칠 년 환란도 무더운데 무서운데 참 오늘날 지구상에 기독교를 믿기 때문에 참 탄압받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직도 많은 나라에 기독교를 핍박하고 기독교를 믿기 때문에 핍박하고 감옥에 보내고 하는 일들이 예사 아주 많이 있습니다. 너무 무지하고 안타까운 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들으신 대로 칠 년 환란이 본격화되면서 이 땅에는 상상할 수 없는 큰 재앙들이 하나하나 더해지게 됩니다. 땅과 바다와 물이 죽어가고 이로 인해 풀과 나무와 동물들과 사람까지 이 세상의 삼분의 일이 파괴되지요. 그러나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팔이 울리게 되지요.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비극이 이 땅에서 펼쳐지고 있을 때 하늘 공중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바로 들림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과 함께 공중 혼인잔치를 벌리고 있습니다. 이 땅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최고의 행복을 맛보고 있지요. 이 땅은 일 분 일 초가 너무나 길게 느껴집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에게는 칠 년도 순간, 순간과 같이 느껴진다 했습니다. 이 땅에서는 포탄 소리와 폭발 소리, 전투기와 탱크, 장갑차 소리, 사람들의 비명과 신음 소리만이 들립니다. 혼인잔치에서는 날마다 베풀어지는 연회와 연회에서 울려 퍼지는 찬양소리, 즐거움과 행복에 가득한 웃음소리가 들리지요. 이 땅에서는 제대로 된 음식이나 깨끗한 물조차 마시기가 어렵습니다. 혼인잔치에서는 이 땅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었던 최고의 음식들과 음료수들이 여러분의 행복을 더해주죠. 지금 칠 년 혼인잔치. 그러나 이 땅에서는 쾌쾌한 화약 냄새와 화재로 인한 온갖 냄새, 그리고 악취가 코를 찌릅니다. 혼인잔치에서는 어디를 가도 너무나 아름다운 환경들이 눈에 들어오며 향기롭고 신선한 바람이 코끝을 스치지요. 이 땅에서는 가족이나 친구 그 누구라도 서로 믿지 못하며 늘 주변을 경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혼인잔치에서는 사랑하는 주님과 목자, 그리고 믿음의 선진들을 비롯한 수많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서로 사랑을 나누며 보내게 되지요. 이 밖에도 이 땅의 칠 년 환란과 공중의 칠 년 혼인잔치를 비교하자면 너무나 많은 차이들이 있습니다.
사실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지요. 이처럼 서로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두 가지 상황 중에 어느 편을 택할 것인가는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계시록 강해의 말씀을 통해 영적으로 더욱 깨어있는 여러분이 되시며 더 좋은 천국을 향해 문들을 통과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짧지만 오래 남은 시간 동안 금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쁨과 소망과 행복이 가득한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한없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말씀 상고하시면서 통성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또 들은 말씀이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되게 하시고 또한 칠 년 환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참으로 마음에 깊이 새겨서 이런 칠 년 환란을 우리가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칠 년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우리가 칠 년 환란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 원합니다. 결코 아버지, 이 칠 년 환란 떨어지는 그런 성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꼭 칠 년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되고 곧 앞으로 닥칠 저에게 닥쳐진 일들입니다. 아버지, 성령이 깨어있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지씨엔 방송 시청자들이 인터넷과 화상을 통해 기도받는 지교회와 지성전 그리고 전세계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집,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유행성 질병 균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 피부암 등 각종 암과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노이로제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옵소서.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 축복을 받으라 Jesu Christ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곳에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 받았노라, 축복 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Jesu Christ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